오늘은 옛 충남도청 지역거점별 소통협력 공간이라고 임시사무실을 만들어놨는데, 여기에서 9월 5일부터 7일까지 펼쳐지는 사회혁신 한마당 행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청년을 대표해서 공동추진위원장이 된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회적 협동조합 혁신청 김미진입니다.
사회혁신 추진위원장으로 선출된 대전마을 활동가 포럼의 신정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긴장이 많이 되네요.
아니, 생방송 얼마 전에 출연하셨다면서요?
그러게요. 거기는 잘 됐는데. <laughs> 사회적 자본 지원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장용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사회혁신 한마당 담당 공무원 김인옥입니다.
예.
잘 추진되고 있습니까?
네, 여기 위원장님들과 저희 시와 사회적 자본지원센터에서 지금 불철주야 행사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대로 다 흘러갑니다.
그럼요. 네, 아주 순조롭습니다.
EBS 보는 것 같아요. 공익적인 방송.
상상하는 시민, 상생하는 도시.
2019
사회혁신한마당 in Daejeon에 초대합니다.
사회혁신이 걸어온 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와
각종 컨퍼런스, 돗자리 수다, 토크 콘서트, 전국 마을 앙상블 등 사회혁신에 대한 생각을 나누는 다양한 프로그램.
대전 마을여행과 공동체 홍보부스, 프리마켓 등 혁신과 혁신이 연결되고 인연이 되는 만남의 장.
모든 시민과 함께하는 가을밤 영화제, 길거리 버스킹까지
일상에 대한 즐거운 상상을 펼쳐보는 자리.
모든 시민이 동료가 되고 누구나 사회혁신가가 되는 축제.
대전에서 만나요.
사회혁신이라는 말을 많이 듣고 있는데 요즘에 대체 사회혁신이 무엇인지가 정말 궁금하거든요.
왜 저를 바라보시고 뭐가 써져 있나요?
네?
<laughs> 사회혁신은 실질적으로 이제 주민들에 대한 어떤 주체적으로 그 일상의 변화에서 좀 필요되는 부분들을 하나하고, 또 하나는 발상의 전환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다양한 영역들이 함께 융합돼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냥 사회생활을 하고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생기는 여러 문제들을 전문가들도 함께 모이셔서 같이 얘기도 하고 하는 그런 마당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제대로 잘 이해하신 것 같고요.
사회혁신 한마당에는 마을 활동가들도 여기 참여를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도 마을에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 위해서 마을 공동체 활동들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마을 활동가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들도 사회혁신 한마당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이나
마을 여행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각각의 마을에서 공동체를 일구고 마을의 변화를 시도했던 것들이 사회혁신 한마당을 찾는 분들이 실제 경험을 해보고 그런 것들을 아주 가까이서 느껴볼 수 있게끔 마을 여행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함께 참여를 하고 있어요.
몇 군데를 여행을 가죠, 이번?
총 대전에서 5개 마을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 잠깐만요.
네.
<laughs> 15개 코스로 있는데요. 사회혁신 한마당이 열리는 곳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마을로 직접 코디네이터가 이동을 하면서 그 마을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요. 마을의 구석구석을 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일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laughs> 제일 기대가 돼요.
첫째 날에는 사회혁신 플랫폼 출범식이 있는데 사회혁신 플랫폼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죠?
네, 사회혁신 플랫폼은 지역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플랫폼이고요. 시민들이 대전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주신 거를 가지고 지금 대전시와 공기업, 공공기관, 그리고 민간사회단체가 같이 협력해서 해결하는 프로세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플랫폼. 떠오르지가 않아요.
플랫폼 요즘 너무 진짜 모든 단어에 다 플랫폼이 다 들어가잖아요.
혁신적이지가 않아요.
플랫폼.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맨날 네이버 찾아봐요. 플랫폼의 의미.
쉽게 생각하시면은 시민들이 생각하는 대전의 문제를 모아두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저기 오늘 아침부터 준비하셨다면서요. 뭐를? 이거 하려고. <laughs> 비비크림도 바르고 메이크업도 하고 했다면서요.
아니, 얼굴만 얼굴 보여주세요.
화장도 다 하시고. <laughs>
이거 오면 일반인들이 와서 즐겁게 참여를 할 수 있겠다. 이런 거를 추천 하나씩만.
작은 컨퍼런스가 있어요. 우리 일상에서의 이야기들을 커피숍에서 수다 나누듯 진행되는 컨퍼런스.
그럼 그냥 일반인들이 오셔서 나 참가하고 싶다고 하면 가셔서 커피 한 잔 무료로 마실 수 있나요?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커피값도 드리나요?
<laughs> 커피값.
오, 드린다고 합니다. 몰랐던 사실인데.
저는 관심 가는 주제가요. 둘째 날 저녁 6시 반부터 메인 무대에서 이루어지는 가을밤 영화제예요. 아, 도심 속에 우리 가을밤 영화제 하늘의 별도 보고 메인 무대 마당에서 준비하고 있고요.
혹시 우리 마당 야외에서 보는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환상적인 밤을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이거 궁금한데 어떤 영화가 상영되죠?
아직 정해지진 않았으나. <laughs>
예? 언제 돼요 이거 영화?
이거 편집할 때쯤 될 거예요. 그때 자막으로 넣어.
아, 그래요? 아니, 저는 사회혁신 한마당인데 여기에서 혁신이라는 거를 보시는 분이 하나라도 찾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근데 과연 있을까라는 걱정이 좀 듭니다.
나는 혁신에 너무 집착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 혁신 한마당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에서 서로의 의견을 내고 서로 몰랐던 걸 소통하고 그런 의미의 혁신으로 봐야지 꼭 뭘 뜯어 고쳐야 된다 혁신은 낡아 빠진 생각. <laughs> 낡아 빠진 생각.
아니 무슨 그러니까
혁신에 대해서 그 단어에 얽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거 말고.
혁신하면 뭔가 그러니까 운동이 일어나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파도가 치기 전에 그 잔잔함 속에서 만들어지는 그 과정이 혁신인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잘 봐봐. 파도가 왜 안 치냐를 보지 말고 아 바람이 이렇게 오고 있구나라는 느낌하는
아, 다 들었어요, 이제.
그렇죠,
거지.
아, 그래요?
그렇죠.
아 파도 왜 안 쳐 이걸.
김민성 사무국장님은 <laughs>
네, 드디어.
이번에 출연하셨어요.
아무 질문도 안 하려고 했었는데.
안 하셔도 되는데.
혁신한마당에서 청년의 역할이나 청년들이 참여하게 된 동기 같은 게 있나요?
청년의 역할. 아, 청년들 <laughs> 쉽지 않은데 뭐라고 말하냐 이거. 빨개졌나요?
네.
이제 당황해서. 네. 청년들의 역할은 이런 거 한번 참여해보자. 청년들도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 청년들의 참여가 아예 없는 게 아니다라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참여하는 쪽으로 좀 청년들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집에서 사장되어 있는 잠자고 있는 텀블러가 있잖아요. 그 텀블러를 모으는 곳이 있어요.
네네네.
사회적 자본 지원센터에 가져오시면 그 텀블러를 기증을 하는 거죠. 기증된 텀블러를 저희가 깨끗하게 소독을 해서 행사 당일날 저희가 음료대 옆에 놓을 거예요. 그러면 그 텀블러를 사용해서 음료를 드시고 그걸 가져가셔도 돼요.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한번 실천해보자라는 취지로 에코백도 저희가 기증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일날 물품을 사고 또 담아갈 곳이 없으면 그 에코백에 저희가 담아드릴 계획이에요. 그래서 그날은 절대로 일회용품 사용하면 안 됩니다. <laughs>
팀장님은 행사 추진을 실질적으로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일 힘든 게 뭐가 있었나요?
네. 모든 것을 시민들의 의견과 추진위원분들의 의견을 다 담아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의견을 모으고 그 의견 모은 걸 다시 또 풀어내고 다시 이거 모으는 과정이 가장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
사회혁신 한마당, 대전 사회혁신 플랫폼 자체가 진짜 정말 시민들의 참여가 없었으면 진행하기 너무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가 준비한 행사를 통해서 문제를 이야기하고 같이 해결할 수 있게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 과정 자체가 좀 시민들이 참여해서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오시면은 진짜 재밌는 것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체험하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행사는 2019년 전국 마을 박람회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대전의 마을 활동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하시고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타 지역에서도 아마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아마 대전시가 북적북적하지 않을까 싶어요. 긴장하고 계세요. <laughs>
3일 동안 사회혁신 어려운 거 아니라는 거를 대전에 계신 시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꼭 3일간 놀러 오셔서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소통협력 공간에서도 컨퍼런스를 하는데 이 컨퍼런스는 어떻게 꾸며야 대전 시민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건지를 공간에 대한 컨퍼런스를 열 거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같이 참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19년 9월 5일부터 9월 7일까지 옛 충남도청 여기 중정에서 가운데 정원에서 2019년 사회혁신한마당 in Daejeon 행사가 열립니다. 슬로건이 상상하는 시민, 상생하는 도시인데요. 그래서 많은 상상을 한번 하시고 그 상상들이 모여서 도시를 어떻게 상생할 수 있을지 많은 의견들이 오가고 또 의견들이 모아져서 보다 나은 대전이 만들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상상하는 시민,
상상하는 시민, 상생하는
상상하는
상생하는 도시,
도시, 역시
도시 사회혁신 한마당
사회혁신 오세요.
놀러오세요.
오세요.
많이 많이 오세요.
사회혁신 한마당.
끝.
한마당.